안녕하세요, 삼손입니다. 요즘 좀 바빠서 이렇게 음성으로 찾아뵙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어, 앞으로 좀 더 재밌고 어렵고 좀 새로운 현장들 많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전북 익산에서 삼천오백 케이브이 티알이랑 수배전반 설치하고 있고요. 변압기 무게는 대략 팔 톤, 정확히는 명판 무게는 칠 점 육 톤입니다. 오늘은 뭐 이렇게 딱히 이게 애로사항이거나 뭐 난해한 그런 조건은 없고요. 그냥 전기실 문이 단차가 일 미터 정도 돼가지고 저희가 이제 도화 작업이랑 보강 작업 재료를 좀 많이 준비를 해왔어요. 그래서 철저히 하고 안전하게 좀 잘 설치한 후에 지금 반입 작업 진행하고 있고요. 어, 비가 지금 이제 영상 찍었을 땐 비가 안 왔는데 나중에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좀 서두르게 됐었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안전하고 좀 즐겁게 반입 잘 완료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삼손입니다.